안녕하세요. 우리들의 건강을 알아보는 100세인생 건강통통입니다. 여러분, 갑작스럽게 코피가 나면 당황하게 되죠. 코피가 나면 고개를 뒤로 젖히는 사람이 아직도 많은데요. 그러면 안 된답니다. 지금부터 코피가 나는 이유와 멈추지 않을 때 조치 방법, 또 코피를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아직까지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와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코피는 대부분 아무런 전조 증상이 없이 갑작스럽게 나게 되는데요. 코 내부는 혈관으로 가득해 코피 자체가 나기 쉬운 구조라고 하네요. 특히 10세 미만 아동이나 50세 이상 성인의 경우에는 코피가 자주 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코피는 왜 날까요? 코피는 크게 전방출혈과 후방출혈로 나눌 수 있는데요. 코피의 8, 90%는 대부분 전방출혈에 해당된다고 하죠. 코피가 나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대부분 혈관을 덮고 있는 점막이 손상되어서 혈관이 노출되며 피가 나게 된다네요. 다시 말해 코의 안쪽 벽의 바깥과 가까운 앞부분에서 자주 나게 된다고 하는데요. 이 부위의 점막이 약한 경우에는 코피를 더 자주 흘릴 수 있다고 하네요. 또한 점막의 문제뿐만 아니라 세균으로 인한 비염이나 알레르기성 비염 등 비염이 있는 경우 코를 자주 만지고 자극을 주기 때문에 코피를 유발할 수도 있답니다. 그리고 외부적인 충격으로 인해 코 내부 혈관이 갑작스럽게 터지면서 코피가 나기도 하고요. 코 안 속이 너무 건조하면 점막으로부터 수분을 앗아가기 때문에 작은 자극에도 점막이 손상을 입고 코피가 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또 카페인 함량이 높은 식품을 섭취하거나 혈압이 갑작스럽게 높아졌을 때도 코피가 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러나 지금까지 말한 이유에 해당하는 원인이 없는데도 코피를 자주 주기적으로 난다면 조금 주의가 필요하겠죠. 이는 전신적으로 원래 멍이 잘 들고 혈관이 엄청 예민한 편이라든가 혈관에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또 신체적으로 면역력이 많이 떨어지고 다른 질병에 감염되어 있을 수도 있으니 코피가 자주 나고 또 지속되어 난다면 꼭 병원을 방문하셔야겠죠. 그럼 코피가 멈추지 않을 때 조치 방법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첫 번째로 코를 막고 코끝을 살짝 눌러 지혈해 준답니다. 옛날에는 코피가 나면 고개를 뒤로 젖히라는 이야기를 자주 들어왔죠. 하지만 이건 굉장히 위험하고 잘못된 방법이라고 이미 알려져 있답니다.
코피가 날 때 고개를 뒤로 젖히게 되면 피가 목구멍으로 넘어가며 기도로 넘어가기 때문에 폐렴에 감염될 가능성이 있고요. 피가 굳게 되면 큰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고개는 절대 뒤로 젖히시면 안 된다고 하네요. 또한 후방 출혈보다도 전방 출혈이 많기 때문에 콧등을 잡는 것은 지혈 효과가 적다고 합니다. 코피 났을 때 올바른 대처 자세는 고개를 앞으로 숙이고 콧등보다는 코끝을 압박을 해서 지혈을 하는 것이랍니다. 코끝을 지혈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고개를 살짝 아래로 숙인 상태에서 휴지나 거즈, 솜 등으로 코를 잘 막아주신 후에 코끝을 살짝 눌러 지혈을 해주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너무 세게 누르면 오히려 더 출혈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 조심은 해야겠죠. 그리고 한쪽 콧구멍에서만 코피가 나는 경우에라도 해당되는 쪽에만 솜을 넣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러나 코피는 한쪽에서만 나더라도 양쪽 코에 솜을 넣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솜을 양쪽 비강에 넣고 고개를 앞으로 숙이고 콧날개를 잡아서 지혈을 해주는 게 제일 좋고요. 솜이 없다면 양쪽 코끝을 잡아서 눌러준 상태에서 고개를 숙이고 지혈을 하면 대부분의 출혈이 10분 정도 이내에 잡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10분 이내에 지혈이 되지 않고 목 뒤로 계속 피가 넘어간다면 전방 출혈이 아닌 후방 출혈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이비인후과 진료가 가능한 병원으로 가실 것을 권유합니다. 다음 두 번째로 얼음 찜질을 해줘야 하는데요. 얼음팩에 수건을 잘 둘러준 뒤에 피가 나는 코의 위쪽 방향에 대고 있으면 피가 조금 더 빨리 멎을 수가 있답니다. 사실 갑자기 코피가 난 상황에서 코피가 멈추지 않을 때 일반적으로 지혈이나 찜질을 해주면 곧바로 피가 멈추실 텐데요. 혈관 질환이나 알레르기 증상 또는 혈소판의 응고작용에 문제가 생긴 경우에는 피가 위의 방법들을 행해 주셔도 오랜 시간 피가 멎지 않을 수가 있답니다. 다음으로 코피 예방법인데요. 무엇보다 예방법이 가장 중요하겠죠. 앞서 코 내부가 건조하면 코피가 자주 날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지금처럼 환절기의 경우에는 엄청 건조하기 때문에 코 안이 더 건조해질 수밖에 없는 계절이죠. 그리고 코피가 나는 이유들은 다양하겠지만 코피가 멈추지 않을 때처럼 당황하지 않기 위해서는 최대한 실천해 볼 수 있는 코피 예방법에 대해서도 정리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무엇보다 코를 건조하지 않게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했죠. 가습기를 이용해 실내의 습도를 조절해 주고요. 하루에 수분 섭취량을 최대한 2리터에 맞춰주시는 것이 좋다네요.
가습기가 없으신 분들은 수건을 따뜻한 물에 적신 후에 주무시는 근처에 널어 놓으셔도 꽤 습도가 맞춰질 거예요. 그리고 수분을 섭취할 때는 차가운 음료보다는 따뜻한 차 종류를 마셔주시면 좋다고 합니다. 촉촉한 생활 환경만 지켜준다고 해서 코피날 상황이 전부 없어지는 건 아니겠죠. 어린이들 같은 경우에는 코 안에 이물질이 간지러워서 긁다가 피를 나는 경우도 있는데요. 역시 환절기에는 건조함으로 인해 코 내부가 예민해져 있는 상황이거든요. 세수할 때 최대한 물을 묻혀 코를 닦아내 주시거나 닦아내라고 알려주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식염수를 스프레이처럼 뿌려주거나 코 내부에 뿌리는 약을 사서 자주 뿌려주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건조하지 않더라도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피로가 쌓이면 혈관이 약해져서 코피가 날 수 있답니다. 규칙적인 생활 습관과 건강한 식습관을 함께 챙겨주시면 코피 역시 예방이 가능하겠죠. 또 연근을 자주 드셔주시면 연근에 포함된 탄닌 성분이 염증을 가라앉히고 피를 멎게 하는 것에 도움을 준다고 하니 코피가 쉽사리 잘 멎지 않은 분들께서는 연근을 자주 섭취해 주는 것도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코를 풀 때 조금씩 핏덩어리가 섞여 나온다면 오늘부터는 가습기를 틀고 자거나 아니면 수건을 적셔서 널어놓고 주무시면 좋겠죠. 촉촉하고 건강한 우리의 코 속 환경을 지켜주기 위해서요. 오늘은 코피가 나는 이유와 멈추지 않을 때 조치 방법, 또 코피 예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코피가 나는 경우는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보지만 아직도 코피가 나면 고개를 뒤로 젖히는 사람이 많죠. 이제부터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잘 숙지하시어 올바르게 대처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꼭 부탁합니다.